안녕하세요. 꾸야꾸야입니다. 칠월 이십일부터 이십구일까지 GTA 온라인 주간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먼저 이번 튜너 디엘씨로 신규 차량 열 대가 추가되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이번 주 레전더리 모터 스포츠에서는 바피드 지비 이백 그리고 아니스 샤베스트라가 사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습니다. 남부 세난에서는 마이바츠 페넘브라가 삼십 퍼센트 그리고 비에프클럽, 람바다티, 미첼리, 바피드 도미네이터 지티엑스가 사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그리고 베니즈에서 캐런 셀튼이 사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이번 주 달러 및 경험치 이벤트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레이스의 핫링 서킷 시리즈와 이씨 클래식 시리즈 그리고 알씨 레이스 시리즈가 두 배 이벤트로 진행됩니다. 이번 주 포디움의 이동수단은 오셀럿 링크스입니다. 이번에 추가된 튜닝 창고는 풀옵션 기준 사백오십만 달러 정도의 구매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페리코문 glitch는 오늘 업데이트로 인해 막힌 것으로 확인됩니다. 다른 방법을 찾아볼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까지 GTA 온라인 주간 업데이트 소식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My head is in the clouds. Gotta keep this feeling, keep on breathing, even if we're slipping away. So I close my eyes and lose my.